피곤한 아침, 외로운 등굣길 노래와 함께 잠시나마 하고분들의 등굣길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모닝콜 안녕하세요, 하고 여러분. 드디어 9월의 마지막 금요일이 찾아왔네요. 개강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나 지났다니 시간도 참 빠른 것 같습니다. 혹시 하고 여러분들은 tv를 보시면서 기억에 남았던 광고들이 있으신가요? 아마 매일 쏟아져 나오는 엄청난 양의 광고 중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던 광고들이 하나씩 있기 마련인데요. 그리고 우리를 사로잡았던 광고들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감각적이거나 특징 있는 멜로디의 광고음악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모닝콜 핫한 광고 노래 특집 광고 노래를 기가 막히게 뽑는 회사 중 하나죠 시몬스 침대의 광고 음악 마틴 가릭스의 썸머 데이즈는 쫀득한 베이스와 펑키한 리듬감으로 산뜻한 느낌과 복고풍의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곡인데요 노란색 우산에 든채 해먹에 누은 광고의 한 장면이 생각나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침대의 광구음악다 함께 듣고 올까요? <목소리> 이젠 공유하면 커피 광고보다 이 광고가 먼저 떠오르죠. 맥주 테라의 여름편 광고에서 나온 이 곡은 밴드 더 팬덤즈의 특징처럼 굉장히 강렬하고 폭발적인 에너지를 자랑하는데요. 박력 있는 기타와 정렬적인 멜로디가 조화를 이뤄 시청자로 하여금 얼음 같은 맥주를 마시고 싶게 하는 노래 더 팬덤즈의 Take the World. 함께 들어볼까요? 를 들으면 왠지 두바이의 고층 빌딩 사이사이로 날아다니는 한 무리의 비행사들이 생각나는 건 저뿐인가요? 지금 나오는 J. D. 울프의 유두유는 KT5G 리얼 360 광고에 사용된 노래인데요. 빠른 템포로 하여금 듣는 사람에게 색다른 힘과 희열을 주는 곡 '유두유' 함께 들어볼까요? 첫 소절을 듣자마자 아 저곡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윌슨의 I'm Better Off라는 곡은 삼성 베스포크 냉장고의 광고 노래로 사용되며 많은 시청자에게 존재를 알린 팝송인데요. 통통 튀는 멜로디와 유연한 가창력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저절로 산뜻한 기분이 들게끔 하는 매력을 가진 곡 같습니다. It's a lesson that I've learned. And so we goes, uh, tables turn uh, in your own. Uh. 에너지틱한 삼성 갤럭시 노트 10의 광고와 찰떡처럼 잘 어울리는 노래죠. 클럽 요코의 I M은 경쾌하고 중독성 넘치는 멜로디로 빈티지와 트렌드 사이를 오가는 매력을 보여주는 한편 가사도 I M을 계속 반복하며 귀에 쏙쏙 박히는 장점을 가진 노래인데요. 깔끔하고 에너지틱한 삼성 광고의 이미지처럼 파워풀하고 시크한 노래 I M 계속해서 들어볼까요? 오늘의 모닝콜, 우리에게 친숙하면서도 핫한 광고들의 주요 노래들을 모아봤습니다. 사실 광고는 약 15초에서 30초 사이에 끝나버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뒤에 광고 노래를 듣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런 아쉬움을 해결하고자 특별히 이 특집을 기획해보게 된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아쉬움이 오늘 저희 방송으로 조금이나마 해소되었길 바라며 이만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지금까지 제작 김영준, 기술신승원, 진행의 유성민이었습니다.